부품 그려볼 건데요. 이번에는 우리가 홀 명령 사용 안 해봤는데 여기 홀 명령을 한번 사용해보는 기회를 갖겠습니다. 자, 도면을 볼까요? 자, 일단은 여기 사각형 그리고 필렛이 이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올리고 이렇게 하면 되죠. 먼저 그래서 사각형 백, 백짜리를 먼저 그리고요. 높이를 이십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각형 그리죠. 이쪽 면에다 그리고요. 자, 여기 가운데를 그려서 이렇게 해서 일단 백십 탭 백십 이렇게 고요. Q에서 아까 이십이었죠? 자, 선택한 다음에 이십 되죠. 자, 얘는 어, 사방의 R이 필렛이 어, 이십이에요. 그래서 F F에서 하나, 둘, 셋, 어, 이거 아니죠? 다시 한번 클릭하고 이렇게 그래서 이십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원을 그리는데요. 여기 보니까 여기까지가 삼십오, 삼십오고 어, 삼, 여기 이 더하는 게 삼십오니까 여기는 오십이죠. 높이가 오십이고 지름이 삼십오인 원을 그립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스케치하고요. 자, C. 그래서 지름이 삼십오. 그죠? 그 다음에 Q 선택하고요. 높이가 오십. 그죠? 됐죠? 자, 이 위에 그림을 그릴 겁니다. 자, 어떻게 그리냐면 여기 원을 세 개 그릴 건데요. 하나는 이십칠 점 오니까 어, 이십칠 점 오 곱하기 이고요. 십이 점 오니까 이십오죠. 이십오하고 이십칠 점 오 원을 세 개 그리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면을 선택합니다. 자, 먼저 C에서요. 여기는 어, 이십칠 점 오 곱하기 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C에서 그리는데 얘는 이십오예요. 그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어, 여기에 어, 미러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이 축 보니까 여기 면이나 이게 있네요. 자, 스케치, 미러. 자, 오브, 오브젝트는 이거고요. 자, 미러 라인은 저쪽에 이렇게 이게 되나요? 되네요. 이렇게 미러 라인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고요. 자, 일단은 이게 이십오인 건 맞고요. 현재 어, 수평인 거 요선하고 요선 수평이 되죠. 그 다음에 거리가 얼마냐? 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팔십이네요. 그죠? D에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팔십이다.
<clears throat> 되죠? 자, 그럼 여기 이제 선에 그려서 이제 어떤 모양 만들어야죠. L. 자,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립니다. 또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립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립니다. 그런데 접선돼야 되는 거죠. 그죠? 이게 뭔가 잡으려고 했더니 여러분 접선이 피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안 돼 있는 부분만 여기하고 여기 안 돼 있죠? 여기 돼 있죠? 여기하고 여기 안 돼 있고, 마크가 없으니까 여기 안 돼 있고, 여기하고 여기 안 돼 있고, 여기하고 여기 안 돼 있고. 자, 됐죠? 자, 그럼 뭐 선택만 하면 되니까 굳이 뭐 이거 다 할 필요 없고요. 얘가 얼마냐? <clears throat> 아마 십오일 거예요. 십오. 그래서 자, Q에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얼마요? 십오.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구멍을 뚫어 볼 건데요. 자, 일단은 여기가 평범한 위치가 아닌 것 같아요. 삼십오, 삼십, 삼십오죠. 중앙에 삼십오, 삼십오에 점을 하나 찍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스케치, 그 다음에 점을 하나 찍을게요. 자, 여기 하나 찍고요. 치수를 줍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오. 그래서 점을 하나 찍었습니다. 자, 스케치. 자, 이 점을 중심으로 해서 홀이 어떤가 봤더니, 아, 십오, 삼십이에요. 십오, 삼십. 자, 그러면 create hole. 자, 그러면은 어떤 면 할 거냐? 여기 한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아, 두 개 됐나요? 아, 두 개 하나만 하는 건데 다시요. 자, 여기를 클릭하고 이 점을 클릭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모양이 요거, 그 다음에 평평하죠? 그죠? 이 평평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 큰 게 십오. 그 다음에 어, 이 높이가 삼이에요. 그 다음에 요 밑에가 십이었고요. 전체 높이가 여기는 이십이에요. 자, 그럼 보면 이렇게 뚫렸죠? 그죠? 오케이. 됐죠? 자, 얘를 이제 rectangle 하면 되죠? Create pattern rectangle. 자, face가 아니고 feature죠? Hole. Feature고요. 자, direction은 뭐 여기 선 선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일단 이쪽으로 두 개, 그 다음에 거리가 아, 칠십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움직이고 두 개, 거리가 칠십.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큰 것도 있죠? 큰 거는 여기 원점 잡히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큰 거의 치수가 어떻게 되냐면 얘는 어, 사십, 그죠? 큰 게 사십이고 사십, 십, 이십오예요. 사십, 십, 이십오. 그래서 그럼 다시 합니다. 자, create hole. 어디요? 여기에 하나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움직일 때 여기 이게 잡힌 거 같죠? 센터점이. 그래서 여기가 어 일단은 뭐 깊이는 깊이는 전체가 아마 여기 팔십오였을 거고요. 네, 십오고 십오가 아니죠. 이거는 아까 여기 사십하고 이십오죠. 여기가 사십, 그 다음에 요게 이십오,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이었어요. 여기가 십, 십. 이렇게. 그럼 이런 모양으로, 그죠? 아까 센터가 잡히셨죠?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필요 이점 나중에 하면 되고요. 어, 여기, 여기도 그 뚫적 구멍이니까 여기는 중심에 어, 하고 봤더니 십짜리, 십짜리고 높이가 십오죠? 십, 높이 십오. 자, 그럼 다시 홀. 그래서 싱글이고요. 하나만 할 거고, 여기 가서 이렇게. 여기 딱 붙죠? 자, 그러면 여기는 그냥 아무 문이 없고요. 평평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어, 아까 봤더니 요거는 십이에요. 그 다음에 높이는 십오. 됐죠? 자, 그러면 feature죠. 자, create mirror feature. 어, 이거 페이스 해도 되죠? 이거 하나니까 달랑. 자, mirror plane이 뭐냐? 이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F 눌러서 어, 이 부분 뭐 이쯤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홀 명령을 사용해 봤는데요. 굉장히 편하죠? 드릴 같은 모양도 어, 그, 그 나사 모양 할 수 있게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이걸 잘 사용하면 좋겠습니다.